자, 소비자 잉여와 생산자 잉여의 계산 문제를 물어보셨고요. 여기 이제 경제학 시험 문제 중에서 소방간부죠. 그래서 소방간부의 경우 선택 과목에 경제학이 있어요. 그러니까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죠? 이분은 이제 경제학 선택하셔서 질문하셨고, 경찰 간부도 경제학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는 직렬이 세무회계직인가? 그쪽 선택하시면 이제 경제학을 또 선택해서 시험 봅니다. 자, 일단은 이제 숫자로 나왔기 때문에 좀 어려울 수 있겠는데, 일단은 보시면 수요랑 공급량 일치할 때, 4, 4 일치할 때가 이제 균형이죠. 그래서 이게 이제 균형 상태에서 가격과 수요량과 공급량, 가격이 써 있는 거고, 요걸 이제 그림을 좀 그려보시면 또 이해가 돼요. 왔다 갔다 해볼게요. P, Q, supply curve 이렇게 쭉 있고, demand curve 쭉 있고, 현재 요점에서 110에 4개를 거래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소비자 잉여 배울 때 뭐라고 그랬냐면, demand curve에서 요 밑에 전체 면적이 소비자가 지불하고자 하는 금액이었고, 실제 지불 금액은 110에 4, 440원을 내는 거잖아요, 지금요. 그래서 현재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소비자 지불액은 110원에 4개에서 440원이고, 이게 생산자가 또 440원 받는 거죠. 그러니까 생산자 입장에서 판매액은 역시 440원이에요. 동일하게 440원. 그럼 소비자 잉여를 구하려면 요 demand 밑에 전체 면적을 구하시는 거고, 전체 면적에서 요게 440원 빼시면 소비자 잉여 되기 때문에 우리 그림 경제이론 배울 때 요 삼각형이 소비자 잉여였고요. 생산자 잉여도 마찬가지로 판매 금액 이건데 서플라이 커브 밑에 면적, 즉 생산자가 받고자 하는 금액을 빼면 요게 생산자 잉여라고 배웠단 말이에요. 근데 요거를 이제 문제 어떻게 내냐면 일일이 점을 찍어서 냈다고. 자, 보시면 수요량 요게 수요 곡선과 지금 관련 있죠. 그러면 0, 1, 2, 3, 4 올라갈수록 가격이 떨어지죠. 이게 그래서 지금 우하향과 지금 관련돼 있죠. 그래서 150, 140 쭉 내려갑니다. 해볼게요.
0일 때 여기가 150이라는 거예요. 150. 이렇게 1일 때 140이라는 거죠. 2일 때 130이라는 거고 3일 때 120이라는 거고 4일 때 110이라는 얘기예요. 이게 이때 이제 제가 수업 때 어떻게 했냐면 나무 막대로 하나씩 그렸거든요. 그래서 소비자 입장에서 한 개 더 살 때 0에서 한 개 더 살 때 140원이라는 돈을 낼 의향이 있기 때문에 소비자가 지불하고자 하는 금액은 요 네모 면적이라고 말씀드렸고 1에서 2로 하나 더 소비 늘릴 때 130이라는 돈을 낼 의향이 있기 때문에 요 네모 면적이 소비자가 지불하고자 하는 금액이라 말씀드려서 면적 4개를 다 더한 게 소비자가 지불하고자 하는 금액이라 말씀드렸거든요. 그럼 지금 보시면 첫 단이 얼마? 140. 두 번째 얼마? 130. 세 번째 얼마? 120. 네 번째 얼마? 110. 이게 다 더한 게 소비자가 지불하고자 하는 금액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계산하시면 270에 390에 500 나오네요. 이렇게. 따라서 이게 소비자 입장에 최대한 지불하고자 하는 금액이고 실제 지불 금액은 440원 이니까 요거 빼는 거죠. 빼니까 소비자가 얼마다? 60으로 계산되겠죠. 자, 동일한 원리로 생산자 잉여도 구하시면 됩니다. 공급량은 어디서부터 읽으셔야 돼요? 0부터 가야죠. 반대로. 이렇게 0, 1, 2 늘 거 아니에요? 70, 80부터 나가네요. 그럼 0일 때 여기가 70, 1일 때 80, 2일 때 90, 3일 때 100 이렇게. 그리고 4일 때 110. 그럼 하나 더 생산자 팔고자 할 때 80이죠. 그럼 생산자는 최소 80만큼 받고자 하겠죠. 그 다음 2일 때는 90, 3일 때는 100, 4일 때는 110. 그럼 다 더하니까 170에 280에 390인가요? 아, 380인가요? 네, 요거네. 그러면 여기서 이거 빼야죠. 빼니까 생산량도 얼마? 60이 나옵니다. 이렇게. 따라서 정답은 몇 번? 2번이 답이 됩니다. 둘 다 60, 60 이렇게. 그래서 이건 이제 점을 다 찍어보시면 이해되실 거고요. 직선 직선 그려서 푸는 게 아니라 개념을 알고 있냐를 묻고 있는 문제니까 뭐 확인해 주시면 되겠.
질문자는 균형 생산량을 물어봤거든요.
네, 생산량은 4 맞죠. 근데 소비자 잉여를 지금 계산을 못 하시니까. 그러니까 4, 4는 지금 의미가 없고요. 문제 풀 때. 4, 4는 균형일 때 그냥 값일 뿐이고 지금 소비자 잉여, 생산자 잉여 자체를 계산을 지금 못 하시기 때문에 질문을 하신 거거든요.
소비자잉여, 생산자 잉여를 구하는 문제인데, 예, 균형 생산량이 4번이라고, 그러니까 지금 소비자잉여, 생산자 잉여 자체를 이해를 못하시고.
어떻게 풀어야 하는지 모르겠다고요. 4, 4.
아, 4, 4, 아, 예.
균형 생산량 4, 4. 예, 요 4, 4.
아, 4.
예, 요거는 맞죠, 당연히. 이건 이제 본인도 알고 물어보신 거고 4, 4일 때 계산을 하는 거를 지금 모르셔서 지금 질문하셔가지고 예, 제가 한번 풀어드렸어요.
아.
네.